아직 상폐는 안 당했는데 상폐가 떠.
네.
태웅이라는 종목을 제가 작년, 작년 칠월부터 뭐 풍력 관련 주다 해가지고 막 하길래 제가 샀습니다.
어. 네. 어.
참고로 제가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먹었어요.
어.
근데 가만히 놔뒀더니 이게 갑자기 뭐 상폐가 오니 안 오니 하면서 어 뭐 그 얘기 나오면서 태웅이 지금 위기에 놓여있고 거래 정지까지, 거래 정지 당했습니다.
음. 지금 거래 정지 아닙니까? 어.
제가 거래 정지가 이월 한 이십삼 일인가 사 일 날 거래 정지를 당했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사 일 만에 알았어요.
저, 음. <laughs> 종목이 너무 많으니까.
종목이 한 백이십 개 있다 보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신묘한 투자의 이 프로죠. 개그맨 이동엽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한 분이 나와 계시죠.
안녕하세요. 안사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삼월, 사월 초 이때 이제 살생부가 돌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감사 일 년에 한 번 하는 이제 감사 보고서 올리고.
네. 네.
근데 여기서 지금 감사 보고서 안 올린 기업이 백 개가 넘더라고요. 오, 올해.
아, 아직도요?
예.
그럼 다, 그건 다 상폐인가?
그러니까 아니죠. 상폐는 아닌데 여러분들이 굳이 이런 위험한 종목에 들어갈 필요는 없다.
네. 어. 근데 우리가요, 모릅니다.
예.
이게 뭐 지금 감사 보고서를 올린지 안 올린지 어디서 우리가 확인합니까? 얘들을 왜 합니까?
아, 감사 보고서를 올리는지 안 올리는지는 모르죠, 사실.
네. 근데 위험한 종목이 어떤 건지 우리가 왜 압니까?
근데 이제 어, 그 이제 재무를 좀 <laughs> 봐야 되는데, 예.
개미들은. 아, 또 재무 봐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재무 지표에서 내가 한, 좀, 아, 이거 안 보이는데? 아이씨. 기업에 딱 들어가면은, 다른 거는 여러분들 이제 상장 폐지 요건에서 보실 게 없고요.
네. 네.
쭉 내려가지고 어디를 딱 보시냐면은, 이 부채 비율.
음. 부채 비율요?
이걸, 이걸 딱.
네. 뭐 빨간색 안 떴잖아요. 나쁘지 않은 거네.
이게, 어, 어, 있네, 있네. 부채 비율. 보시면, 여기에는 지금 그냥 부채 비율만 나, 나와 있잖아요.
네.
근데 어떤 에이치티에스를 보시면은 단기 부채.
네. 장기 부채. 네.
예, 그, 그런 게 이제 뜨는 게 있거든요.
네.
근데 이 부채 비율이 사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사백 퍼센트보다 넘는다.
아. 네.
그러면은, 아, 이게 감자도 하고 상폐도 될 수 있는 조건이 있다.
아. 그럼 지금 태웅은 어떤데? 사백 퍼센트 넘었습니까?
태웅은 보시면은 지금 부채 비율이 육십팔 퍼센트밖에.
그럼 괜찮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그런 감사 의견을 다 제출을 안 해가지고 지금 거래 정지된 거지. 이게 이제 지금 상폐하고 넘어가는 그런 위험한 기업은 아니다.
상, 상폐하려고 했던 건 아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하실 때 요 부채 비율, 요게 사백 퍼센트 기준으로 넘느냐 안 넘느냐, 그것만 보시면 위험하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걸 꼭 봐야 되겠네요. 아. 그럼 사백 퍼센트 넘으면 진짜 위험하다. 그럼 지금 이게는 상폐된다 막 난리지만 상폐 안 될 가능성도 높네요.
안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거예요.
어, 근데 저번에 통화할 때는 칠십 퍼센트 이상은 상폐라고, 퍼센트는. 제가 그래가 완전 잠을 못 잤는데.
아, 아, 그렇죠. 제가 이제 어디 걸어가다가 갑자기 통화를 받아가지고 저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예.
아, 그래요? 그래서 태웅 우야입니까? 난리 났습니다, 사부님. 했더니,
어, 그 좀 더 놀리고 싶은 마음에, 어, 그 상폐됩니다.
예.
<laughs> 이렇게 대답한 거죠.
어, 나 그래가네? 잠을 못 자고 내가 이거 왜 또 와이프한테 가가지고요.
어, 어.
여보, 내 거 상폐된다 했더니 바로 주식하지 마라 했지 하면서 또 엄청 혼나가지고 제가 막 그랬습니다.
<laughs>
이제 내가 다시는 내가 주식 안 한다. 하더라도 큰 주식만 내가 하겠다. 이랬는데 다행히 태웅 갖고 계신 우리 혹시라도 주주분들 계시면 조금은 마음을 쓸어 내려도 된다.
어.
맞습니까? 이거 이래놓고 또 상폐되는 거 아닙니까?
맞긴 맞는데, 자, 재무적으로는 이런데요.
네.
차트 한번 보십시오. 네, 지난번에 가르쳐드린 이십일선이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아, 죽, 죽을랑 마, 죽긴 죽었는데 그래도 붙어 있잖아요.
아니, 계속 죽어 있잖아요.
아, 근데 살짝 올라, 언제 올라갈지 모르잖아. 붙어는 있잖아.
아니, 자,
숨통은 확 떨어지진 않았잖아.
자, 이런 거를 제가, 이런 거를 제가 좀비다.
숨통은 붙어 있잖아.
이게 벌써 죽었어요. 죽은 지가 언젠데, 이게, 이 죽은 지가 이십 일 꺾인 지가 언제냐?
좀 오래됐어요.
아, 여기서부터 죽었네. 올해 일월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죽었네요.
근데 그때 좀 수익을 봤거든요. 근데 제가 안 팔았어요.
어, 어, 이때부터, 이때부터 이제 죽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죽어 있는 거예요.
일부러 더 먹으려고.
아직은 인간이 아니다.
아, 근데 요게 상폐라 가지고 지금 뭐 된다 해가 사람들 무서워하잖아요.
좀비다. 예. 예.
거래 정지가 풀리면 전부 다 던질 거 아니에요.
그렇기도 하고, 아니죠.
그럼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 던지는 것 때문에 폭락하기도 하고, 혹은, 아, 이게 상폐될 줄 알았는데 안 됐네.
네.
안도감에 또 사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올라가기도 하고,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어. 진짜 만약에 내게 상폐가 됐다.
예.
그럼 그냥 끝나버립니까? 아니면 이게 뭐 열어줍니까? 왜 됩니까?
아, 아, 상장 폐지되기 전에 보통은 이제 정리 시간을 한 이 주 줘요.
네. 이 주 동안 열어줘요?
예, 보통 한 이 주 열어가지고, 근데 가격이 지금 만약에 칠백팔십칠 원이잖아요.
네. 네.
근데 열 대 십 원으로 시작해요, 보통.
십 원이요?
십 원, 뭐 백 원 이렇게 시작해요. 상장 폐지되기 전에.
에이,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깽팽이라도 조금 받고 갈래? 아니면 아예 그냥 아무것도 못 받을래 이거예요.
아, 그럼 백 원으로 시작해요, 만약에?
예.
그럼 이 주 동안 샀다 팔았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주 동안 좀 급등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겠지.
뭐 백 원에서 한 천 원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게 어떤 경우는 한 이 주 열어주고 어떤 경우는 이틀 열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코스닥 본부의 마음이에요.
아, 진짜 모르겠네. 아, 진짜.
정리 기간을 준단 말이에요.
여러분 보셨죠? 정말 어마어마하게 무섭습니다.
그리고 심각한 건 정리 기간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그냥 끝나버려요?
예, 옛날에 뭐 성윤광전 투자 이런 거는 정리 기간 없이 그냥 바로 아웃.
와, 네. 그럼 종이 쪼가리 돼버리는 거예요?
예.
와, 상태가 이래 무섭습니다.
예.
그러면 삼월 달에 주식을 안 하는 게 낫겠네요.
아니죠. 아까 재무제표만 또, 또 들여다보셔라.
아, 신박하고
오묘한, 신묘한
신묘한 투자!
신묘한 투자 많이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좀 꾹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꾹꾹 누르면 눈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너무 세게 꾹꾹 누르면
예. 꾹꾹 누르면 모르면 모른다. 구독, 좋아요.
<laughs> 중국집 하는 형님인데 성안을 샀답니다.
예. 혹시 중국집은 안 사봅니까?
아닙니다. 안 사보라 할게요.
<laughs> 네.
하라 할게요. 요번에 빠져나가면 안 사보러 간판 바꾸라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전화 바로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님, 성안 얘기 한번 해주십시오.
어.
성안. 왜 됐습니까, 성안?
어, 성안 지금 거래 정지당했지.
얼마에 샀습니까?
구백이, 구백이십 원.
왜, 형, 근데 왜 샀어요, 이거?
어, 구백.
<laughs> 올라갈 거라고 그 테마주니까 아직은 이재명 그 관련주니까 살아있는 줄
오, 알고 있네.
아, 테마 때문에.
알고 아직은 살아있다 생각하고 아직은 멀었다. 이재명 아, 시작도 안 했다 해갖고 사본 거지.
아,
근데 재무제표 안 봤습니까, 살 때?
아, 테마주는 재무제표가 아무 상관이 없더라고.
아.
그래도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위험해서 어떻게 삽니까?
재무제표를 암만 안 봐도 이게 상장 폐지 정도까지 될, 되는지 안 되는지는 봐야죠. 기본적으로.
그 한번 물어볼게요. 개, 진짜 개미입니다, 이분.
예, 예.
주식 투자 얼마 정도 했죠, 형님, 기간이?
쉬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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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었다 하면은 지금 그때가 구십팔 년도
형님, 몇 년 했다고요?
<laughs> 치아라마!